오늘 아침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창세기 45장 1절로 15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 그와 함께한 사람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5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당신들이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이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하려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셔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정말 이해하지 못하고 생각지 못하던 일들이 우리 주변에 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날 때 그 일이 정말 내 인생의 어떤 조각이 되는가에 대해서 사실은 우리가 잘 알지 못하고 생각지 못하는 때가 있어요. 그러나 사실은 인생은 어떻게 보면 퍼즐의 한 조각조각을 건져가고 맞춰가는 시간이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정말 이 요셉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정말 지금 살고 있는 이것을 불평하거나 지금 살고 있는 이것을 너무 교만하거나 할 필요가 아무 일도 없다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요셉의 생애를 바라보면서 우리 생애를 돌아보면 우리가 알지 못하던 시간들을 건너와서 오늘 이 자리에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사실은 생각지도 못했던 시간들을 건너와서 오늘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요셉은 17살에 애굽의 종으로 팔려왔어요. 그리고 13년이 지나서 그래서 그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30살에 총리가 되는데 30살에 총리가 되고 7년 풍년이 지나고 지금 이제 흉년이 시작해서 요셉의 이야기대로 하면 2년이 지났어요. 그러니까 9년이 총리가 돼서 9년이 지나서 요셉의 나이 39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형들로부터 노예로 팔린 지 22년 만에 모든 형제들을 다 만나서 자신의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됐어요. 오늘 요셉이 형들을 만나서 눈물을 흘리면서 그 눈물로 사실은 지나온 세월에 대한 회한을 풀고 그리고 형들을 사실은 용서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형들에게 자신을 밝힙니다. 정말 내가 이러한 사람이고 이렇게 되었다라는 것. 사실은 그 22년 동안 얼마나 많이 변했겠어요. 우리는 뭐 20년이 지나고 30년이 지나도 서로 얼굴이 비슷비슷하다고 하겠지만 지금 요셉은 사실은 애굽의 언어로 그 이들을 처음에 대했었고 또 정말 이렇게 그 총리가 되어서 전혀 다른 사람처럼 모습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형들이 알지 못하였지만 그러나 그의 모든 삶의 내면의 인격조차도 다 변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형들에게 그 자신을 밝힐 때 사실은 형들이 너무 놀라고 알아볼 수 없을 그런 모습을 갖고 사실은 이제 재회를 합니다. 이런 재회를 하면서 사실은 요셉이 형들에게 한 이야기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을 이야기하면서도 때로는 어려움을 못 이긴다거나 힘든 일을 넘어가지 못하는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섭리하고 인도하시면서 그 안에서 인간들이 맡아야 될 책임 있는 시간들이 분명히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계획들, 우리 악한 것들조차도 하나님 나를 위해서 쓰셨다는 것들을 오늘 우리가 요셉의 이 고백을 통하여서 분명히 알 수 있고, 그럼으로써 우리에게 지금 주어진 시간이 얼마나 사실은 참고 견디면서 기다려야만 하는 시간인가, 우리가 이 생각을 좀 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고난의 시간들, 때로는 오늘 우리가 혹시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어렵고 힘든 일들을 그저 어렵고 힘든 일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예비하시고 다듬으시고 훗날 분명히 무엇인가 쓰실 일이 있으셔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음을 고백하는 그런 믿음이 요셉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에게도 전해지길 원합니다. 17살 정말 좀 속된 말로 하자면 방방 뜨는 나이에 꿈을 꾸었거든요. 형제들과 부모들이 다 그 앞에서 절하고 하는 그런 꿈을 꾸었고 그 꿈을 두 번이나 꿈으로 해서 꿈을 확신했는데 어쩌면 오늘 요셉이 이 꿈이 이루어졌다는 걸 믿게 되었는지도 몰라요. 예를 들자면 지금 형들이 다 자기 앞에 와서 베냐민까지도 다 와서 머리를 숙이고 엎드렸으니까 하나님의 꿈은 이루어졌어요. 근데 그 꿈 때문에 사실은 요셉이 미움을 받고 형들이 악행을 해서 팔려왔어요. 어쩌면 형들이 그 악행을 통하여서 자신들의 삶을 돌이키고 회개하고 인격적으로 성숙하는 길로 나아갔을 것이고, 요셉은 그런 형들의 악행과 자신의 고난을 통하여서 스스로를 다져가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길을 보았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 하나는 17살의 노예로 팔려와서 그리고 10년이 지나서 또 죄수가 되어서 요셉이 얼마나 마음속에 힘들고 어려웠을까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자신의 꿈만을 생각하지 않고 어쩌면 이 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실 것이 있으리라는 믿음을 갖고 그 세월을 견뎠어요. 견딘 세월이 13년의 고난 가운데 있었던 세월이. 그러면 총리가 된 이후에는 어떻겠느냐는 거예요. 총리가 된 이후에 요셉이 형들을 만나서 한 행동을 보면 얼마나 많은 그리움과 얼마나 많은 아픔을 갖고 그 세월을 또 살았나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시간에, 그리고 정말 영화롭고 살만했던 시간조차도 사실은 요셉에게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다려야만 되는 시간으로 계속 남아 있었어요. 22년을 기다렸던 요셉, 그리고 그 형들의 삶을 통하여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분명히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생명도 이 땅에 거저두지 않으셨어요. 오늘 요셉은 하나님께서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으니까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믿음의 고백을 첫째로는 하고, 두 번째로는 그 죄를 지었던 형들을 용서하고 위로하는 마음을 갖게 되고, 그리고 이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온전히 고백합니다. 사실 우리가 생각해 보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우리가 얼마나 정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가운데 있는지, 또 기쁨 가운데 있는지, 굴곡은 또 얼마나 많은지, 어느 날은 너무나 좋았다가 어느 날은 너무나 많이 가라앉기도 하지만 그 모든 것들 가운데 우리가 버리지 말아야 될 것, 첫째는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 두 번째는 이 믿음 가운데 있다 보면 반드시 아름다운 그림이 맞춰질 것이라는 것. 여러분, 인생은 정말로 퍼즐 조각들 같아요. 오늘 하루의 퍼즐을 어디다 놓고 오늘 하루의 모습이 무엇인지, 사실 한 조각의 퍼즐을 들고는 큰 그림이 무엇인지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행하셔요. 내 생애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내 생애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려는 것이 있는 줄 믿어요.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증거되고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증거되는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